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송파갑 국회의원 박인숙입니다. 저는 의사 출신으로 현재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아시아 최초로 오티즘 엑스포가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이 행사를 조직하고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힘써주신 김용직, 김정웅 두 공동위원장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자폐 및 발달 지연을 가진 아이들의 빈도가 증가하고 있으며 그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위한 진단, 치료, 교육, 사회 진출 등에 관한 정보와 지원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며 또한 이들을 배려하고 교육할 가족들에 대한 관심과 배려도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의 엑스포가 이러한 모든 일을 이루는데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시금 이러한 시기적절하고 매우 중요한 행사를 개최해 주신 김용직, 김정웅 두 공동위원장님께 다시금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틀에 걸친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